예, 콩가텍은 독일에 본사를 둔 2004년도에 설립된 산업용 PC 모듈을 전문적으로 개발, 생산, 공급하는 회사고요. 지난 15년 동안에 독일에서 이제 본사가 있지만 한국에서도 같이 비즈니스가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 15년 동안 한국에서 계속 비즈니스가 진행이 되었고, 이 산업용 PC 모듈이 쓰일 수 있는 분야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한마디로 산업용 전 분야에 쓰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분야에 콩가텍의 제품이 현재 사용되고 있고, 한국에서도 많은 고객을 보유하고 있고, 그 고객들로 하여금 저희 제품의 우수성과 또 사용함으로써 편의성 혹은 가격 이런 여러 가지 면으로 해서 지금 현재 좋은 방향으로 비즈니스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오토메이션 요 엑스포는 Smart Factory and Automation 말 그대로 공장 자동화와 그다음에 지금 이제 그 공장에 대한 관리나 생산이 점점 스마트, 그러니까 오토메이션으로 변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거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희 콩가텍 제품은 여러 사용된 여러 분야 중에 특별히 이제 이런 팩토리나 오토메이션 분야에 사실은 한국에서의 입지는 아직 좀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시회나 이런 엑스포 같은 거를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 해서 여기에 이제 주요 메이저 고객들이 다 오시기 때문에 저희 제품도 홍보하고 또 그 주요 메이저 고객들과의 어떤 관계도 좀 설정하고, 또 그러면서 이 방문하시는 분들이 저희 제품을 이해하고 또 향후 디자인에 적용하실 수 있도록 이런 전시회를 좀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콩가텍 제품은 이 산업용 PC 제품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그 산업용 PC에는 크게 인텔, AMD, NXP라고 하는 세 개의 주요 CPU 공급 업체가 있습니다. 그 업체들의 CPU를 받아서 또 그 오픈 이제 규격, 다시 말하면 PIGMC라고 하는 규격에 맞는 공개된 제품을 저희가 만들고 있는데, 요 위에 사진에 보시면 쭉 이제 사진에 붙어 있는 저런 제품들이 이제 실제로 콩가텍의 좀 제품이고, 크기와 사이즈, 용량과 인터페이스 또는 사용된 제품에 따라서 각 모듈별로 불리는 이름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임베디드 시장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현재의 시장 가치도 그렇고 시장 크기도 그렇고 향후 성장할 수 있는 이제 어떤 잠재력 분야에서도 뭐 모든 업체들이 지금 달려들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콩가텍은 뭐 Smart factory, automation 뿐만이 아니라 robotics 또는 military, medical, 하다못해 게임용 그런 다양한 그 모든 산업들은 또 5G나 뭐 IoT base 혹은 AI나 인공지능 같은 AI 이런 분야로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전 분야에 저희의 어떤 역량을 집중해서 계속 사업을 좀 키워갈 생각입니다. 콩가텍은 2004년도에 설립됐지만 콩가텍 코리아는 정식으로는 2021년 작년 1월 1일부터 출범했습니다. 비즈니스는 계속 지난 15년 동안 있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한국 지사를 설립한 목적 중에 하나는 한국의 워낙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시장 중에 하나고, 뭐 한국에서의 그 콩가텍의 포지션을, 입지를 더 높이고 비즈니스를 키우기 위해서 설립했기 때문에 그러한 목적을 기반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한국의 비즈니스 규모를 키우고 저희 제품 홍보해서 향후 고객에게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다가가고 가깝게 가서 저희 제품이나 이제 비즈니스를 통해서 고객도 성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진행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